네, 구미LM 대 아, 충주 아주에프씨, 충주 아주에프씨 대 구미LM 연습경기 이 차전이죠?
네.
일 차전은 기억나세요? 몇 대 몇이었는지?
영 대 영이요.
맞아요. 근데 뭐 엘엠이 아주도 공격을 많이 했지만 전반적으로 엘엠이 좀 주도하는 분위기였거든요.
네.
근데 영 대 영 좀 점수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아쉽네요.
네. 이 쿼터죠.
네, 이 쿼터 시작됩니다. 이 쿼터는 아주에프씨 감독님이 이제 심판으로 나오셨습니다. 자꾸 생각하지만 노란색 유니폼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왜요?
준민이 생각은 어때요?
좀 좋긴, 예쁘긴 해요.
예쁘죠?
네.
그냥 노란색이 아니고 약간 레몬색 같은 그런 색깔이잖아요.
바나나 같은 색.
그렇죠, 그렇죠.
어? 조영아 키퍼 나왔다.
음, 저영이는 선수반 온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키퍼로 나왔고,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 지금 민율이 쉬고, 아우, 장주민, 어, 탱크 드리블 나오나요? 야, 몸싸움 어깨로, 아, 어깨 좋아요. 어깨, 어, 뭐죠? 어깨 싸움 했지만 그 센터라인 올라가 버렸네요.
네?
자, 조희성, 장준민에게. 장준민 드리블에서 나가도 되죠? 이 대일 패스인데요. 왜 누구죠?
이태검.
태검인가요? 태검이 좋아요. 슛! 아, 그 찬스인데요. 슛!
아,
아, 골대 맞고 나갔어요. 저 형이 이제 선수반 온 지 첫 주 아니에요? 그때가? 처음 시작한 것 같은데.
아닐 거예요.
아빠 기억으로는 선수반 나오고 그냥 처음 시합 온 걸 거예요.
그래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기...
헬륨가스 풍선을 막 위로 뜨죠?
그렇죠. 장준민.
헬륨가스는 중력이 없는 거예요.
헬륨가스는 공기보다 가볍기 때문에 위로 뜨는 거예요. 꼭 헬륨가스라서 뜨는 게 아니고, 어, 무조건 공기보다 더 가벼운 기체를 넣으면 뜨게 되죠.
네. 그런데 왜 헬륨가스는 왜 먹으면 왜 목소리가 바뀌어요?
해봤어요?
아니요?
아빠는 한번 해봤어요.
어떻게, 언제요?
목소리가 정말 이상하게 바뀌어요. 근데 금방 돌아와요.
그런데 어떤 목소리로 바뀔지 랜덤이에요?
음, 그렇죠. 사람 목소리에 따라 달라지니까요.
오, 언제 먹어봤어요?
어, 저 뒤에 눈 봐요.
오, 나, 나도 헬륨가스 먹어보고 싶다.
다음에 한번 해보죠.
아,
헬륨 풍선 사서.
어, 어디 팔아요? 안 팔던데요.
음, 찾아보면 있어요.
아, 그 놀이공원에 막 풍선 있잖아요. 그거 뜨잖아요. 그거 헬륨가스예요?
맞아요.
지금 우리 공격이 주로 왼쪽에서 많이 이루어지네요. 그죠?
네.
이태, 이태검 최전방 공격수로 나가 있습니다. 조희성 중, 아, 조희성 여자친구 밀었네요.
이렇게 있으면 얘 못 본다고. 지금 이렇게 있어봐. 저쪽 봐봐. 이렇게 나처럼.
어, 충, 아주에프씨 프리킥 찬스입니다.
얘 안 보이지?
저 정도 거리면 장준민 같았으면 바로 슛, 슛 가능한 거리죠?
네, 아주 좋은. 네.
준민이 같았으면 어떻게 찰 거예요?
안 발등으로 후려야 되죠.
발등으로야.
네.
인사이드도 괜찮지 않을까요?
어, 잘 갔다. 어, 아니네.
아, 골대가 작아서 강하게 못 찼어요.
원래 강하게 빡 차야 되는데.
오, 조희성.
대훈아, 천천히 되니까.
저, 저, 저 누구죠? 아, 슈퍼스타 안스타네요.
아빠 여기에서 축구 끝나고 가는데 차키 잊어버려가지고,
네. 자키가 아니고 지갑을 잃어버렸었어요.
아, 지갑을 잊어버려가지고 다시 왔잖아요.
맞아요. 근데 지갑 어디 있었는지 기억나요?
아니요?
차에 있었어요.
아, 그럼 왜 찾아요? 왜 못 찾아요?
못 찾았어.
어디 있었는데요?
차에 있었다니까요?
차 어디요?
앞자리에요.
어, 운전하는데요?
아니요, 조수석이요.
아하.
저 형도 사 학년이죠.
네.
이번에 선수반 올라온 형.
네, 이제 사 학년.
슈퍼스타 안스타 걷어냅니다. 어, 충, 아주에프씨가 이 쿼터 초반에는 막 밀어붙이네요.
네. 뒤에 아기 지나간다.
어디요? 아, 거기. 어, 찬스, 슛골.
오.
아, 이게 뭐죠? 계속 이제 공격을 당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좀 안 좋긴 안 좋았는데 첫 실점을 합니다. 문전 혼전 중에 일어난 일이죠.
저 못 봤어요.
이건 다 수비의 잘못 아닙니까?
왜요?
벌려, 준민이, 승민이 빨리 벌려야 돼.
준민이가 똑바로 안 막아서 일어난 일 아닙니까?
어, 아닌데.
빨리 해. 또.
이태검.
또.
저희는 이제 한 골 넣으면 되죠.
이태검 달리기 폼이 조금 뒤로 이제 상체를 뒤로 젖혀서 달리면서 조금 뭐랄까 빨리 못 달리는 폼이에요. 상체를 앞으로 좀 숙일 필요가 있어요. 아, 홍태욱 좋네요.
때려야죠. 아, 파울 아닌가.
공 때린 것 같아요.
공건드려.
아, 김기봉. 어, 김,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어, 살렸어요.
장준민 막았고요. 아, 골키퍼에게.
킥.
어우, 골키퍼 롱킥 좋네요. 우리 편 골대까지 왔어요. 저건 잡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때려.
맞아요. 어, 우리 편, 아, 저 사 학년 형아도 코너 골킥 좋네요. 김기범.
아, 이 유니폼 색깔이 되게 예쁜데 이름하고 등번호가 잘 안 보이네요.
아마 흐리게 좀 보이네요.
그죠?
흐리게.
요게 좀 까만색 진한 색깔로 나왔으면 예뻤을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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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검은색이 더 진했으면 괜찮을 것 같아.
그죠? 음. 아니면 뭐 금색이나 이런 색깔로 나왔으면 되게 예뻤을 것 같은데. 어, 장준민 뭐죠?
멋있었겠다.
뚫렸어요.
아니에요.
조희성 커버했지만 조희성도 뚫려요.
한, 한번 막아준 거죠.
아, 골키퍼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육십육 번 잘하네요. 장준민 꼼짝도 못하는
뭔 소리야. 그냥 한번 봐준 거죠.
봐준 거라고요.
네.
어, 지켜보자. 홍태혁 오른발로 쳐서, 어, 자, 아, 그냥 갔어야 되는데요.
일 쿼터 때 봤잖아요. 걔 날리는 거. 일 쿼터 때 봤잖아요. 걔 날리는 거.
아, 그렇죠. 장준민 슛 했지만 아웃사이드 조금 벗어납니다. 저런 중거리 슛 필요하죠, 그죠?
네.
자, 길, 골키퍼, 저 골키퍼 길게 차던데요.
뻥.
어, 골, 골키퍼 좋네요.
민두입니다.
민두?
민두는 저렇게 차잖아요.
아, 그렇죠.
봐봐, 태혁이 태검이야. 기범이랑 야 수비 같이 관여 안 해줘?
두훈이 골키퍼일 때 잘 차던데.
민두는 골키퍼 할 때 제일 잘 차요. 어, 지금 이제 한 골 실점하고 나서 엘엠이 약간 정신을 차리고 만회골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빠르게 압박을 하고 있어요.
만회골이 필요해요.
장준민 점프하면서 공을 뺏었습니다. 아, 나이스 패스예요. 올라올까요? 아, 수비수가 먼저 받아내요. 장준민 좋은 패스였어요.
네.
장준민 크로스.
세 쿼터 남았죠?
네?
세 쿼터 남았죠?
그러니까 풋살을 일, 이, 삼, 사 쿼터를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팔 인제 축구를 세 쿼터 했어요.
그럼 우리 풋살, 아니, 풋살, 그거 팔 대 팔 한 경기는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가야지. 아, 그때 나 피케이
장준민이는 사 쿼터 때 제일 잘했어요.
사 쿼터 때요?
엄청 잘해요.
골대 옆구리 맞춘 거요?
몇 그물만 한 여섯 번 맞췄어요.
네, 알아요. 공격할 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앞그물은 못 맞추고 옆그물만 더럽게 맞췄어요.
그래서 코치님이 말했을걸요. 골대 옮겨, 옮겨줄 거라고 말하지.
백코치님이 도대체 거기 몇 번 맞추는 거냐고. 아, 조희성 코너킥인가요? 코너킥 같네요. 아, 감독님 이십이 번 친구 손을 꼭 잡고 계시네요. 딸인 것 같아요.
그런가? 그런 걸 수도.
조희성 코너킥. 어, 굉장히 오래 차, 오래 기다려서 찬 것 치고는 나갔습니다.
천천히 해, 천천히 봐봐.
롱킥. 이성이 잘랐고요. 안승민에게.
뒤꿈치 들어, 승민아.
아, 승민이도 전혀 뒤꿈치를 들질 못하네요. 달리기 할 때. 뒤꿈치가, 뒤꿈치가 먼저 떨어져요. 꽝꽝꽝꽝 하면서. 저거는 우리 사 학년에 박가람이 제일 잘하죠.
네, 가라면 계속 들고 있던데요.
어, 가람이는 계속 뒤꿈치, 거의 뒤꿈치가 땅에 안 대어요.
되던데요? 걸을 때 되던데.
장준민이는 뒤꿈치가 아니라 발바닥 전체로 뛰죠.
네.
꽝꽝꽝꽝.
아닌데 이제 발바닥 들고 뛰. 네. 뛰.
어깨를 밀어야죠.
아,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아, 아까, 아까 봐준 거 맞네요. 아까 봐준 거 맞아요. 어, 또 돌았어요. 탱크 드리블. 오랜만에 보고, 어, 나이스. 중간으로 아무도 없는 대로 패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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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다리를 예상하고 저기로 준 거예요. 태혁이한테.
태혁이를 보고 준 거예요?
네.
그냥 치고 들어가도 되지 않았어요? 앞에 아무도 없었는데요.
있었어요. 한 명이 막고 있었다니까요.
없었어요. 없었다니까요.
내기할래요?
아니요.
<laughs>
장준민.
등부터, 등부터, 어깨부터, 어깨부터.
계속 육십육 번이랑 부딪히네요.
기본 왼쪽 가.
대회 나가면 이길 수 있겠어요?
이기죠.
한 세 번 뚫리던데요.
지성이 발부터 오른발에 주면
질 수도.
응?
던져주면 될 것 같은데.
질 수도.
지성이 오른발에.
질 수도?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지면 안 되지.
아니, 애들이 안 오잖아요. 건율이랑 현수랑.
곧 올 거예요.
이런 애들이 다시 실력을 키워서 잘해야 되는데.
음. 준민이도 잘 안 나가잖아요, 요새.
네.
추워서.
추워서.
음. 그럼 똑같이 실력이 안, 많이 안 되겠네요.
아니요, 좀 갈 때도 있어요.
이제 우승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어, 장준민 멋지게 잡으려고 했는데 실패.
아니, 원래 그래. 탁 한번 올리고 다시 잡으려 했죠. 이제 한 골 넣어야 되는데.
지금은 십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 장준민 스로인. 스로인은 장준민이 제일 잘하죠.
아, 이 장갑 잘 안 날아가던데요.
빨간 장? 빨간 장갑이요?
네. 네.
장갑 탓을 하는 거예요?
네.
혹시?
검은색 장갑이 딱 잘 날아가던데.
이제 코너킥. 코너킥? 어우, 헤딩이었는데요. 아, 우리가 코너킥에서 헤딩을 할 수 있군요.
누가 했어요?
기범이 형이요.
기범이 형이요? 카메라를 기범이 형한테 비춰준다는 뜻. 기범이 형이 일단.
응, 맞아요. 카메라가 비춰지는 사람이 한 거예요.
야, 또 공 봐야지, 공 봐.
십일 분 지금 지고 있으니까 백코치님 뭐 코칭이 좀 많이 나오네요. 백코치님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안 끼고 있어서 몰라요.
아, 오늘 저녁 맛있었다.
응?
저녁 오늘 맛있어.
뭐라고요?
저녁 오늘 맛있었어요.
오늘 저녁이 맛있었다고요?
네.
뭐 했는데요?
마라탕이랑 짜장면.
아, 그렇죠, 그렇죠. 둘 다, 어, 장준민 또 육십육 번이랑. 어, 오늘, 아, 잘 돌았어요. 횡프 드리블. 아우, 나이스 패스.
아우.
아, 아, good 드리블이었어요.
네.
좋은 돌파. 돌파하고 드리블 모두 좋았어요. 저거 옛날에 민코치님이 가르쳐준 거죠.
뭘.
수비수 반대 방향으로 아웃사이드로 팔자 형식 그리면서 돌아 나오는 거.
네.
잘 써먹었네요. 조희성 중간으로 잘 열었어요. 슛!
슛! 골!
골!
기본.
김기범. 아, 이거는 뭐 김기범이 완벽한 슛을 때릴 수 있게 만들어준 조희성. 보세요. 조희성이 돌아서면서 두 명 사이로 스루 패스 밀어줬고요. 김기범 그냥 뛰어가면서 그대로 발로 바로 딱 다 됐어요.
대다, 대다하다라고 적혀있어요.
응?
대다하다라고 적혀져 있던데요.
뭐라고요?
대다하다. 봐봐요.
어,
대다하다라고 적혀져 있었어요. 봐봐요. 대다하다.
일부러 했어요. 대단하다.
대다하다.
아, 김기범 골 멋있네요. 조희성의 플레이, 그 조희성의 스루 패스가 기가 막혔어요.
아, 빨리 사 쿼터 보고 싶은데.
조희성이 아, 그 수비수 사이로 밀어주는 패스는 백 점짜리 패스였어요.
네.
물론 거기다가 김기범이가 워낙 잘 찼죠.
네.
아, 또 육십육 번이랑. 아, 이번에는 <laughs> 뒤에서, 뒤에서 들어온 정민유. 아이고, 정민유. 아, 머리 꽝.
괜찮아, 민율 일로 와, 민율 일로 와, 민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괜찮아, 괜찮아.
아, 머리가 뒤에가 길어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머리 쿠션. 아, 많이 아픈가 봐요.
놀린 거잖아요, 그거.
어, 많이 아픈가 본데요.
미안해, 안 하나? 했어요? 못 들어가지고.
이게 넘어지면서 머리가 땅에 부딪혀서 그런 거거든요.
어, 저 진짜 아픈데.
그러니까요.
뒷머리가 빵 하면서 진짜 충격.
일단 이게 일월 이십이일 날 시합이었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뭐 거의 한 달이 지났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만 뭐 민율이가 뭐 큰 부상은 아니었잖아요.
네.
그죠? 어쨌든 안 다친 게 중요하죠.
아니, 머리 딱 박으면 진짜 아파요.
조희성 똑같은데요.
아!
아, 아, 이거 조금 전이랑 똑같은 플레이였잖아요. 두 명 사이로 스루 패스를 밀어줬고 또 김기범이 뛰어가면서 다이렉트 슛이었는데 그대로 헛발질을 했어요.
아,
아, 이건 아니, 이건 아니지 않았어요? 아, 근데 아빠가 카메라 설정을 잘못해서 아, 카메라 설정이 지금 잘못돼가지고 화면이 조금씩 끊기네요.
왜요?
카메라 설정이 좀 부드럽게 했어야 되는데, 아, 이게 자동으로 딱딱 된, 자동이 잘 안 돼서.
에.
아, 장준민? 아, 또 몸으로 밀어냈네요. 또 육십육 번이었어요.
<laughs>
볼때 공, 공 있잖아. 빨리 벌려. 준민아, 벌려봐.
시간은 십오 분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다시 따라잡았죠.
일단 거의 장준민과 육십육 번의 싸움이네요. 조희성 두 명 사이로 다시 스루 또 잘 열렸어요. 홍태혁.
김기범, 조희성. 김기범,
살려.
홍태혁.
또 장준민 공만 보고 그냥 그냥 간다. 장준민.
자, 혼나죠, 장준민.
왜요?
백코치님 좀 혼내잖아요. 공만 보고 다닌다고.
저요?
음.
나 못 들었는데요.
방금 장, 백코치님 얘기했어요. 장준민 공만 보고 간다. 김기범 헤딩.
헤딩. 나이스 헤딩.
장준민.
예언이 반대 가. 조현이 네가 해. 네가 드리블. 드리블.
또 육십육 번. 아, 일단 아주 에프씨의 주 공격 루트는 육십육 번이군요.
네.
민아 또 그렇게 서 있다.
그럼 장준민하고 이제 수비수가들이 잘 막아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다시 육십육 번 이번엔 조희성에게.
해. 또 보고 패스. 또.
안스타, 안스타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잘 밀어줬고요.
이게 치라고.
길게 치라고 하는데요. 발 빠른 친구들은 어떻게 드리블 해야 돼요?
파파파파 탕 쳐야죠.
아니죠. 길게 툭 밀어놓고 달려야죠.
왜요?
앞에 아무도 없으면 뭘 달려놓고 내가 발이 빠르면 무조건 내 공 되잖아요.
네.
공이 내 바로 앞에 있으면 빨리 달리기가 힘들죠.
네.
내가 준민이랑 달리는데 준민이보다 느린데 누구 있죠?
음, 많이 있죠.
그 친구들이랑 일 대일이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탕 쳐야죠.
그냥 차놓고 달리면 돼요. 그럼 이기니까요. 그걸 제일 잘하는 친구가 있죠.
조이수. 아니, 조이성.
아니요. 어?
조이성.
정은우 이런 애들 치고 달리기 잘하잖아요.
오건율, 오건율.
오건율이는 달, 저 접어요.
오건율 탁 치면서 딱 접어요.
오건율이는 접으면 안 돼요. 무조건 달려야죠. 오건율이는 접,
그래서 별명도 슈퍼소닉인데
오건율이는 접는 것보다 달리는 게 더 좋아요.
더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오, 이거 뭐죠? 단독 찬스인데요. 안승민 엄청 빠릅니다. 어, 뭐죠?
아니, 거기서
안승민 왜 쓸데없는 태클을, 태클도 아니고 그냥 굴렀는데요. <laughs> 안승민 무릎 아픈가 봐요. 아빠가 보니까 안승민 태클 하려고 봤는데 잘 안 돼서 너무 굴-, 꼬꾸라진 거예요.
네. 이래가지고 물이 빡 박혀가지고 풀에 박혀갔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세레머니 하다 이거 탁 하다 이거 딱 걸려. 아, 부러질 것 같은데.
아, 충주 에프씨, 아주 에프씨 코너킥 찬스. 오, 코너킥 잘 올라왔어요. 어, 문성현 나왔네요.
왜 이렇게 들으면 잘, 잘 들리는데?
올려야 돼. 뒤로 하면 안 돼. 뒤로.
뭘.
골대 엄청 크네요.
진짜 크다. 이거 어떻게 막니? 이거 이제 팔 인제 살 골대예요.
아니, 저 팔 인제 아니고 전 십일 인제 진짜 정규 골대.
아, 진짜요?
팔 인제 골대는 또 저거보다 조금 작아요.
아, 그래도 똑같아 보이던데?
조금 더 작아요. 팔 인제는.
오, 그래요?
네.
십일 인제는 그냥 축구잖아요.
그렇죠.
손흥민이 뛰는 게 십일 인재, 아까 그 골대는 십일 인재 골대.
또 나온서 또 빨리 와.
살인자처럼.
아우 나이스. 아, 문성이 트래핑 잘해놓고 바꿨네 이번에.
앞에 예언, 예언으로 와. 준혁이, 준혁이, 준혁이 됐어. 반대로 돌아서
또 육십육 번과 장준민의 싸움.
지호 가다가 가다가 나오면 툭.
조희성.
나와 조현이.
아, 그냥 이번엔 바로 슛했어요.
아우, 헛발질.
아, 나이스인데요. 아이고, 아이고, 이건 헛발질이네요.
아이고, 헛발질. 에...
조희성이 똑똑해요. 두 번 연속 패스를 하다 보니까 뭐야?
신기한 거 보여줄까요?
조희성이가 두 번 연달아 패스를 해서 노마크 찬스가 나니까 다른 수비들이, 수비들이 또 패스하는 줄 알고 그쪽으로 갔죠.
네.
그 사이에 그 빈틈을 노려서 조희성이 슛을 한 거죠.
신기하죠?
오, 슛?
슛. 아우.
장준민 슛? 또? 홍태혁 슛?
아우.
아,
들어갈랑 말랑.
골대 앞에서 계속 차기만 하고 들어가지 않았어요.
어, 반대반대 붙어주면 되는 거야. 잘하고 있어.
이 쿼터 거의 마무리되는 시, 마무리돼가고 있습니다. 이제 십팔 분이 넘었는데요.
아, 빨리 사 쿼터 보고 싶은데.
또 앞으로 또.
아, 조희성. 어, 또 육십육 번이겠죠?
치는 거, 치는 거 봐. 치면, 치면 어떻게?
장준민 또 어깨싸움.
그렇지.
또 어깨싸움. 아, 그래도 결국 슛을 줬어요. 저건 진 거예요.
왜요?
슛을 주면 진 거예요.
준민이하고 준민이 그냥 벌리라고.
슛도 못 줘야죠. 슛도 못 차게 발로 막아버려야죠.
왜요? 왜요?
그게 수비수니까요.
아니, 그래도 슈팅은 할 수 있죠.
뭐,
슈팅 다, 다 막아야 돼요. 그게 수비수예요.
그냥 막아야죠. 수비수인데.
아빠도 못 막잖아요.
어, 이래서 이 쿼터 끝났습니다. 삼 쿼터에 만나요.
네.
구미에 떠오르는 태양 엘엠 유소년 축구클럽 더 높게.